음수의 제곱근 십오 쪽 이백오 번 풀어볼게요. 자, 계산 과정 중 등호가 처음으로 잘못 사용된 부분을 구하세요 라고 했잖아. 그럼 이제 처음부터 봐본다면 일은 루트 일이 된다? 오케이, 되죠. 일은 루트 일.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일 대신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쓴 거야. 그치? 여기 있는 일 대신에 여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쓴 거라? 어, 괜찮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 부분 삼 번. 여기 삼 번 본다면 여기 루트 마이너스 일이랑 루트 마이너스 일을 쪼개서 썼는데 이거는 안 되지 않나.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음수의 제곱근에서 루트 a랑 루트 b를 루트 에이비로 쓸 수 있는 경우는 언제만이다? 그치. a가 양수, b가 양수. a가 음수, b가 양수, a가 양수, b가 음수. 이 경우 아닌 어떤 경우에서는 a가 음수와 b가 음수인 경우에서는 루트 a랑 루트 b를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라서 바로 이 경우에 해당되고 있으니 내가 여기를 이렇게 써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랑 마이너스를 쪼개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써줘야 되는 거야? 그렇지. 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그래야 맞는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두 개가 마이너스일 때는 쪼개면 안 되겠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다. 자, 같은 이유로 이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i는 루트 마이너스 일까지는 맞아요. 왜냐면 i의 정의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루트 마이너스 일은 루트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다? 맞죠? 왜냐하면 지금 마이너스 일 대신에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라고 쓴 거니까 얘도 오케이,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삼 번 자세히 봐본다면 삼 번에서 루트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루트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일로 쪼개졌다는 건데 이렇게 쪼개질 수 있는 경우는 언제만이라고? 그렇지. 우리 저번 시간에 했어. 이것도 루트 a분의 루트 b가 루트 a분의 b가 되는 경우는 언제다? a가 양수, b가 양수. a가 양수, b가 음수. 아니면 둘 다 음수인 경우에는 가능해요. 하지만 루트 a분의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분의가 a분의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는 경우에는 a가 음수, b는 양수인 경우에는 그냥 쪼개지면 안 된다. 반드시 뭘 붙이고 나와야 된다? 그렇죠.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하기 때문에 답은 또 삼 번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이백육 번으로 넘어간다면 이백육 번에서 이렇게 숫자 계산할 때 헷갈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그냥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i 밖으로 빼준 다음에 계산하기로 했지. 그래서 주어진 식을 한번 계산해보자면 자, 얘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 해주면 루트 삼 아이 분의 루트 이십칠 더하기 루트 사 아이 곱하기 루트 구 아이 계산해주면 되고, 여기서 루트 삼이랑 루트 이십칠은 약분하면 되는 거라 약분 바로 해주면 루트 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는 사, 구, 삼십육 하고 i 제곱. 근데 루트 구는 그냥 삼이고 그 다음에 i, 그 다음에 루트 삼십육은 육이고 i 제곱 이렇게 써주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해줘야 되냐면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 다음에 밑에 분모 i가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처리하기로 했었냐면 그렇죠. 마이너스 i를 곱해서 실수화 해주기로 했어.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밑에 분모 일분의 마이너스 삼 아이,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a 플러스 비아이를 구하고 싶은 거니 a는 마이너스 육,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럼 문제에서 a 더하기 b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구 해서 일 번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백칠 번을 보면 이백칠 번은 얘가 성립하고 요게 무슨 뜻이에요? 요게 성립한다는 게 무슨 뜻이지? 그렇지. x의 부호도 음수, y의 부호도 음수예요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여기에서 등식 이거를 만족한다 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얘를 일단 비교를 해주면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으로 비교해 줄 수 있겠지. 여기가 실수 부분, 그 다음에 여기가 십오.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는 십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실수 부분을 비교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허수 부분끼리 비교하면 여기 마이너스 허수 부분끼리 비교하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여기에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사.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썼고, 근데 여기서 곱 엑스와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 여기서 y를 뭐 구할 수가 있겠죠. 마이너스 y는 이항시키면 플러스 칠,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잖아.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니까 인수분해해주면 x하고 삼, 오, 십오 플러스 오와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 되겠네요.
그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오 또는 삼이 되겠어. 근데 문제는 x랑 y가 둘 다 음수가 돼야 하니까 여기서 음수, 음수가 되는 거 따라서 x, y는 오, 칠에 삼십오 해서 삼십오가 답이 돼. 물론 이 문제에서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사실은 x, 루트 x랑 루트 y는 마이너스 루트 엑스와이라고 했을 때 얘뿐만 아니라 또는 엑스와이는 영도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알고 있죠? 근데 여기서는 굳이 생각 안 해도 되겠다. 왜냐하면 어차피 두 개 다 음수인 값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요거 디테일 좀 챙겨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십칠 쪽 봐볼게요. 십칠 쪽은 똑같이 음수의 제곱인데 음수의 제곱근 관련된 문제인데 여기에서 어, 얘는 이제 문자로 되어 있어서 아마 문자가 조금 더 어렵지 않나. 그래서 정리해보면 루트 a랑 루트 b를 곱했는데 얘가 만족된다. 자, 이제 십칠 쪽 문제 풀 건데 이것도 똑같이 음수의 제곱근 문제인데 이제 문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겠다. 자, 우선은 본다면 여기서 루트 a랑 루트 b를 곱했는데 루트 마이너스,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왔다? 라는 것은 얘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다? 그렇지. 둘 다 음수이다. 근데 둘 다 음수인데 사실 여기에 또는 하고서는 a랑 b는 영이어도 된다고 했어요. 근데 a랑 b가 영인데 여기서 a, b는 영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는 쓸모가 없게 되겠다. 왜냐하면 문제에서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결국 우리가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는 아, A, B 둘 다 음수예고, 음수예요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고, 이제 이 문제 얘를 간단히 해서 풀어야 하는데 얘를 하기 전에 우선 참고사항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뭐 배웠었냐면 루트 x제곱을 정리하는 걸 배웠었거든. 루트 x제곱은 그냥 x였습니까? 아니었죠. 뭐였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자, 예를 들어서 루트 삼의 제곱은 무엇이었는지 생각해보고 루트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무엇인지 생각을 해본다면 얘는 루트 구이고 그러면 얘는 그냥 삼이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루트 구이고 삼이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양수를 넣었을 때는 그대로 삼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음수를 넣었을 땐 그대로 자기 자신이 나왔습니까? 아니에요. 마이너스 삼에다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아, 부호가 바뀌어서 나왔구나. 그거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
루트 x제곱은 절대값 x와 부, 정의를 똑같이 하고 있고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자기 자신 x가 나오면 되고 x가 영보다 작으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꼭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어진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여기 제곱 안에 들어있는 부호가 중요하겠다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곱 안에 있는 식의 부호가 중요하겠다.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본다면 A 플러스 B의 부호를 찾아볼게요. 당연히 A랑 B도 둘 다 음수니까 음수가 나오겠지? A의 부호는 어떻게 될까요? 음수라고 구했어요. 그러면 따라서 주어진 식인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A 제곱은 어떻게 되겠냐? 여기도 음수, 여기도 음수기 때문에 음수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기로 했고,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붙이려고 봤더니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면 만나서 A 플러스가 되겠고 그냥 A가 되겠다는 거야. 그럼 계산하면 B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B. 따라서 마이너스 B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얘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얘가 의미하는 건 지금 마이너스가 이렇게 튀어나왔다는 얘기는 누구만? 분모만 모여야 한다? 분모만 음수여야 한다. 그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A는 양수, B는 음수. 여기서 원래는 또는 하고서는 A는 영일 수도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A는 영이 아니라고 문제 조건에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A는 음수, B는 아, A는 양수, B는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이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는 누구의 부호가 중요하냐면 제곱 안에 들어있는 요놈의 부호가 중요하겠고, 정리를 해보면 A 마이너스 B의 부호가 뭘지 생각해보자. 근데 지금 A는 양수거든? B는 음수거든? 그럼 음수랑 음수랑 만나서 플러스 됐겠지. 그럼 플러스 플러스 계산해서 양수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B는 음수, 그 다음에 A는 양수라고 알려줬으니까 따라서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더하기 절대값 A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에서는 얘는 양수, 얘는 음수, 얘는 양수기 때문에 양수는 그대로 A 마이너스 B 나오면 되고요. 음수는 앞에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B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그대로 나와서 A가 되겠죠. 그럼 계산해 본다면 A, A 더해서 이에이 하고 B는 없어져서 답은 이에이가 되겠다. 자, 다음에 이백구 번 넘어가면 이백구 번도 마찬가지지. 이거 보고 뭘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지. A와 B의 부호를 알아야 되거든. 근데 지금 A의, A와 B의 부호가 영보다 작고 또 b도 영보다 작다는 거 알 수 있어. 여기서 영이 아닌 두 실수 a, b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a와 b는 영이 아니에요. 그래서 또는 안 써줘도 돼. 그냥 이것만 써줘도 되는 거야. 그럼 a랑 b가 음수라는 거 알았거든? 근데 문제에서 이거의 켤레 복소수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다. 자, 그럼 켤레 복소수라는 거는 무엇이냐? 이거의 켤레 지금 복소수를 찾아야 돼. 근데 문제는 a랑 b가 음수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는 루트 a가 순허수라는 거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봐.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삼은 루트 삼 아이가 되겠지. 그러면 얘는 순허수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루트 a가 순허수가 되겠다는 거야. 자, 이걸 지우고 여기에 이걸 적을게. a랑 b가 둘 다 음수예요 라고 한다면 루트 a가 순허수. 그럼 당연히 루트 b도 뭐가 되겠어? 루트 b도 순허수. 그럼 생각해봐라. 지금 문제에서 루트 a랑 루트 b, A, b를 더했거든? 그러면 순허수랑 순허수를 더한 거다. 순허수 더하기 순허수를 한 거다. 그럼 그 결과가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 그렇지. 순허수가 나와야 돼. 그러면 너네 생각해봐. 순허수의 켤레 복소수 어떻게 구해? 순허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해봐. 즉 예를 들어서 어떤 거냐면 삼 아이의 켤레 복소수를 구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뭐가 돼요? 앞에 마이너스 붙인 채로 삼 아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순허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한다는 얘기는 마이너스를 붙인 순허수가 나오겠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누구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고 싶냐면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고 싶은 거거든. 근데 루트 A랑 루트 B는 순허수라며. 그치? 그럼 순허수의 켤레 복소수는 앞에 마이너스만 붙이고 루트 A 더하기 루트 B가 되겠다는 거예요. 따라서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건 조금 신박한 문제지 않았나. 조금 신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했던 거는 순허수다라는 것을 알았으면 순허수와 순허수를 더해도 순허수다라는 걸 알면은 좀 문제를 풀고 풀기 쉽지 않았나. 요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이 등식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고 했거든. 어, 요건 뭡니까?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x에 대한 무슨 식? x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럼 x에 대한 항등식이란 얘기는 우리가 뭐였어? x에 대한 항등식. x로 묶어줬을 때 글씨가 왜 이래? X로 묶어줬을 때 여기 x 앞에 있는 것도 영, 그 다음에 여기 x 없는 애들도 영. 그럼 여기서 뭐가 영이 돼야 되는 거야? 얘도 영, 얘도 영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x의, 자, 이렇게 쓸게. X에 대한 항등식 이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삼도 영이 돼야 되고 a, b 마이너스 일도 영이 돼야 되겠다. 근데 계산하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고 a, b는 일이 되겠죠. 그럼 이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자, 얘를 한번 계산해보자. 루트 a 더하기 루트 b를 제곱을 하면 루트 a 제곱 더하기 이 루트 a, 이 루트 b 더하기 루트 b 제곱이 되거든. 여기서 주의할 점. 이제 애들이 조금 이제 빨리 문제 풀려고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제곱을 계산할 때 바로 a 더하기 이 루트 ab 더하기 b 이렇게 쓰는 애들이 있거든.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됨. 이유는 무엇이냐면 지금 a와 b의 부호 때문에 그래요. 이유는 a와 b의 부호를 부호 때문에. 자, 왜 그러냐? 여기에서 차근차근 지금 선생님이 완전 제곱식 계산해 준 거거든. 근데 문제는 여기 봐봐. 여기 보면 A랑 B를 더했는데 마이너스고 A랑 B를 곱했는데 음수야. 합을 구했는데 음수가 나왔고 곱을 구했는데 양수가 나왔어. 그럼 생각해봐. A랑 B의 부호는 어떻게 해야 돼야 될까? 그렇지. A도 음수, B도 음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는 거예요. 음수랑 음수랑 곱하면 양수고 음수랑 음수랑 더하면 음수잖아. 그럼 이런 사실을 알았으면 우리는 함부로 이 루트 에이비를 이렇게 쓸 수 없겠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루트 A의 제곱은 그냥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루트 B제곱은 그냥 B가 되겠죠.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써야 되겠냐? 이 부분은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가 돼야 되겠다는 거야. 왜냐? A랑 B가 음수이면 루트 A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뒤, 배, 뭐야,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일이 되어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답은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문제에서 진짜 중요한 부분은 여기를 함부로 계산하면 안 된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백십 번을 본다면 이백십 번은 우리 전에 비슷한 문제 한번 풀었었거든? 요거 만족하는 거 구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제 영이 되는 것도 생각해야 되겠다. 영이 되는 것도 생각하자. 자, 그러면 요거에 대한 조건을 일 번, 요거에 대한 조건을 이 번으로 둔다면, 자, 일 번에 대한 조건을 생각해보면 에이 마이너스 오는 그냥 영보다 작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일 마이너스 에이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야 돼서 a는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a는 어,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요. 따라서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일부터 오까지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 번은 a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왜냐면 분모만 음수가 돼야 되니까. 분모만 음수. 자, 그런데 분모는 뭐가 될 수 없다? 분모는 영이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 마이너스 사는 그냥 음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a는 사보다 작으니까 얘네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애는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럴 때 얘네 둘을 모두 동시에 만족하는 애를 찾으려면 그럼 뭐 그려주면 돼? 그렇지. 수직선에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직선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일부터 오까지, 일부터 오까지 요거 우리 그리는 거 중학생 때 썼어요. 일부터 오까지 요게 일 번에 대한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마이너스 일은 색칠 동그라미, 사는 색칠하지 않고 요렇게 해서 이 번. 그럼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친구는 여기에 있겠죠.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냐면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만족하는 정수 A의 개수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A는 일, 이, 삼 해서 몇 개? 세 개가 되겠다.